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제작형 원형 펜던트 라인 조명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 원형 펜던트 라인 조명의 제작 형식은 양산형, 제작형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양산형인데요. 조명폭 70에 높이 90이며 원지름은 800, 1000, 1200, 1500에 운송 설치가 가능한 사이즈로 제작되어 보통 5에서 7일 이내로 배송이 가능합니다. 둘째는 제작형 원형 펜던트로 보통 양산형을 제외한 모든 사이즈에 해당됩니다. 일단 기본은 양산형과 같은데요. 그러나 조명폭 변경이 가능하여 최소 40mm부터 최대 180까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높이는 90mm부터 136 그리고 250까지 세 가지 적용이 가능하고요. 당연히 LED는 다양한 색온도와 RGB 컬러, 색변환 dimming 기능까지 다양한 옵션이 가능합니다. 하우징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가 기본으로 제공되니 많은 참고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에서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까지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